자, 이제 일 호차. 자, 이제 일 호차 탑승하신 분들 내려서 무대로 오시고 차는 직전에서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낫네. 이게 나서. 아니.
탄핵될 것이고, 탄핵됨과 동시에 저들이 주장하는 바로 연방제 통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을 북한 김정은의 손에 넘겨줄 수 없어서 국민혁명으로 일어났습니다. 금번 사월 십일 선거는 완전히 사기 선거였습니다. 다른 당은 몰라도 우리 자유통일당은 회원 자체가 오백만입니다. 오백만. 회원이 오백만인데 선관위에서 육십사만 표라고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번 이 현장에서 확인해 봅시다. 여러분, 자유통일당을 찍은 사람은 두 손 들고 만세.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나요? 이거는 완전히 사기 중에 사기입니다. 이 사기 선거는 누가 지휘를 했느냐? 총지휘자는 북한입니다. 북한이 총지휘를 했고 중국이 옆에서 도왔습니다. 완전히 선관위를 매수하여 야당을 백구십이 석을 만들었는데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윤석열 대통령님은 웬만한 걸 가지고는 저희들이 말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사기 선거였어요. 그거 백구십이 석, 국민의힘 정당 백팔 석, 이래가지고 남은 정치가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국회를 완전히 해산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혁명으로 우리는 맞짱 뜨게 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삼 년 안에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모시고 오늘 세종문화회관에서 연설하신 그대로 삼 년 안에 저 북한 노동당 정권을 해체시키고 김정은 저 새끼를 처리하고 이천오백만 북한 동포들을 건져내고 오늘 연설하신 핵심 주제 자유통일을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을 절반 가까이 사기를 쳤습니다. 뭘 사기쳤냐? 역사를 사기쳤습니다. 아니, 오늘이 팔월 십오일인데 팔월 십오일이 건국절이 맞아요? 해방절이 맞아요? 이 해방이라고 하는 말은 이거는 미국이 만들어낸 히로시마 나가사키의 원자탄을 때려서 미국이 만들어낸 절기가 해방절입니다. 그러나 사십오 년도 이승만 대통령이 들어와서 삼 년 동안 남로당과 투쟁을 하고 박헌영과 싸워서 건국한 나라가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바로 오늘의 건국절인 것입니다. 그러면 미국이 만들어준 해방절이 맞아요? 우리가 만든 건국절이 맞아요? 그런데 건국절이라고 한다고 해서 지금요 개발광을 떨고 좌파 애들은요 이번에 세종문화에서 대통령 기념식에 참여도 안 하고 조금 전에 뉴스에 보니까 김진태 저 강원도지사가 연설하면서 건국절이라고 연설했더니 세상에 좌파 애들이 중간에 다 기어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역사에 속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나는 일찍이 오래전부터 건국절을 주장해왔고 그리고 역사를 공부해보니 건국절이 해답인 것입니다. 해방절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러면 해방절이 오늘이라면 그럼 대한민국이 건국한 나라는 언제라는 얘기야? 건국한 날이 없는 나라는 희망이 있어요? 이거는 이승만이가 건국했고 박정희가 일으킨 나라인 것입니다. 이제 국민들이 절반 절반이 지금 편을 갈라서 속고 있는데 특별히 좌파들, 개딸들, 그 다음에 주사파 잘 들으세요. 일단 당신들은 대한민국에 사는 자체를 감사해야 돼요. 첫 번째는 이건 이승만의 공로야. 이승만의 공로. 동의하십니까? 두 번째는 박정희의 공로입니다. 이번에 프랑스에 가서 금메달 많이 땄어요, 안 땄어요? 왜 딴지 알아요? 이승만이가 건국 설계도를 너무너무 잘 그렸기 때문에 그 설계도를 가지고 공사와 시공을 잘한 사람이 박정희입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나라가 금메달 많이 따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기업체들에게 다 맡겼어요. 양궁은 현대한테 맡기고. 그런데 제일 금메달 따기가 어려운 것이 뭐냐? 승마야, 승마. 그러니까 삼성이 돈이 제일 많으니까 삼성한테 승마를 따라고 지시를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그걸 가지고 국정농단이라 그래가지고 박근혜를 깜빵 집어넣고 그리고 이명박을 깜빵 집어넣은 이러한 이 좌파 문재인 그리고 이재명 그 다음에 조국, 너희들은 한 달 내로 깜빵으로 쳐낼 거야. 윤석열 대통령이 저 세 마리를 깜빵으로 빨리 쳐내지 아니하면 반드시 대통령 임기가 끝난 뒤에 대통령님께서 역습을 당하여 감옥 갈 준비를 하고 계시라고요. 그렇게 모르십니까? 아니 보세요. 내가 말이 그래져서 미안한데 길어져서 둘도 없는 친구인 노태우에게 전두환이가 대통령을 물러줬더니 전두환이가 어떻게 됐어요? 백당사로 쫓겨났어요. 둘도 없는 친구한테 물러줬더니. 권력의 생리가 원래 그런 거야. 삼당 합당을 통하여 이 바로 어, 노태우가 김영삼한테 넘겨줬더니 세상에 김영삼이가요 이 노태우 대통령하고 전두환을 둘이 쌍으로 깜빵에다 집어넣어버렸어요. 원래 생리는 인자에 의하여 죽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윤석열 대통령님 대통령 끝난 뒤에 깜빵 안 가려면 광화문과 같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권력의 생리입니다. 권력의 생리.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다른 거 모든 거 보다가 윤석열을 좋아서 지키는 게 아니로 대한민국을 북한의 연방제로 넘겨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오늘은 우리는 혁명의 시작입니다. 이번 토요일을 한 주일 쉬고 다음 토요일부터 국민혁명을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언제까지? 될 때까지입니다. 될 때까지. 동의하십니까? 진짜요? 한마디만 하고 내가 어르신을 모실 텐데 저와 함께 자유통일을 위하여 생명을 같이 연합할 사람은 두 손 들고 보세요. 윤석열 대통령님 보세요.
절반의 국민들은 다 생명을 같이 건다고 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 조직 없어요. 우파 조직 없어요. 국민의힘 정당의 당내도 조직 없어요. 조직은 우파 조직은 광화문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정림 차관님을 잠깐 모시고 우리 어르신의 덕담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